오늘이 이십오 일이고 오늘이 마지막으로 어, 장거리를 걷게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거기 도착하면 한 이틀 정도 쉬면서 정리하고 귀국할 예정입니다. 아, 오늘 아침에 나서는데 오른발이 약간 불편합니다. 발바닥이, 발바닥 쪽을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중간에 한번 체크해 봐야 됩니다. 이거 어제 나와봤던 아, 가로수길입니다. 아, 저 앞에가 에, 파드론 성당이 있는 곳입니다. 이게 누굴까요? 셀라라고 써 있는데, 어쨌든 오늘도 어, 비는 오후에 약간 온다는 얘기는 있는데 그렇게 많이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직도 이 길을 걷는 동안 폭우가 내리거나 비가 쏟아진 적은 없습니다. 정말 다행히도. 옆에는 왼쪽으로는 작은 강이 있습니다. 어, 도심이라 어, 빠져나가는데 시간이 제법 걸릴 것 같습니다. 앞에도 한 무리가 도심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